모공은 싹 되게 건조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바르면서 느낀 부분은 매트 쿠션이라는 이름에 좀 맞지 않게 싹 커버가 되는, 저보다 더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오랜만에 쿠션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 영상에서 아마 한 번도 본 적이 없으신 그런 쿠션일 겁니다. 브이앤에이롱웨어쿠션파운데이션매트 1호 페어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V&A 쿠션이 되게 좋다는 얘기가 많이 들렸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딱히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매트 버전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패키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예뻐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제품 리뷰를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 피부 타입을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건성이고요. 밝기는 제가 21호 컬러를 대부분 쓰고요. 원래 피부는 한 22호 정도 되는 피부고요. 노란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베이스를 사용하면 조금 더 누렁누렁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살짝 핑크빛이나 상아빛이 도는 베이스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우선은 패키지 자체에서 나 고급스러워 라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 부분이 약간 인조가죽 같은 느낌? 제가 V&A 쿠션을 처음 써보잖아요. 퍼프에 있는 여자, 이게 좀 특이하죠. 이 퍼프가 살짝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쓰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V&A라고 음각이 새겨져 있어요. 이 정도로 우선 먼저 1차 커버를 해주겠습니다. 되게 건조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딱 올라가는 거 보시면 건조한 느낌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세미매트 중에서도 좀 촉촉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고요. 페어 아이보리 컬러를 발랐는데 살짝 피부톤이 환해지는 것 같긴 한데 너무 환해서 막 못 바르겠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제 피부에서는 조금 밝게 표현이 되는 부분입니다. 뭐 여기에 이렇게 아직 붉은기랑 모공 커버가 안 됐죠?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해주고 모공은 싹 메꿔지는 게 보여요. 그런데 매트 쿠션이어서 바르자마자 피부에 쫙 달라붙을 줄 알았는데 되게 촉촉한 느낌으로 발리거든요. 피부 결이 싹 커버가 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쿠션이네요. 1차로 커버했을 때 커버력이 막 미친 듯이 좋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피부 좋으신 분들은 얇게 한 번만 발라줘도 피부 전체적으로 톤 정리라든지 결 정리가 되기 때문에 되게 마음에 든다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한 느낌으로 발리고 딱 밀착이 돼서 피부에 쫙 붙는 게 아니고 그 위에 살짝 촉촉함이 뭔가 있고 그 다음에 쿠션이 있는 느낌? 이 컬러가 1호잖아요. 저는 21호 분들이 쓰시기에 딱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21호보다 훨씬 더 밝은 쿠션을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컬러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바르면서 느낀 부분은 살짝 에스쁘아 비글로우 같은 느낌? 글로우한 느낌은 있는데 막 축축한 그런 글로우는 아닌 느낌이에요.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촉촉한 느낌이 있고 피부에 어느 정도 밀착되기 때문에 비글로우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비글로우랑 뭔가 느낌이 비슷하다, 그렇게 느껴지네요. 지속력으로 돌아온 그레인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도 정말 더운 날씨였습니다. 피부 상태가 어떨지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거울로 봤을 때 이게 매트 쿠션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기름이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물론 날씨가 여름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쿠션은 정말 촉촉한 쿠션 빼고는 거의 없거든요. 매트 쿠션이라는 이름에 좀 맞지 않게 유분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평소에 하고 있는 기초랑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에서 이 쿠션을 발랐을 때에도 매트, 세미 매트까지도 아닌 되게 손자국이 나는 촉촉한 타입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속력에서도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스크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거든요. 한 30분 정도 썼는데 묻어남은 좀 많은 편입니다. 여기 이쪽을 이렇게 보시면 마스크가 지나간 자국이 그대로 기차길처럼 나 있습니다. 그래서 딱 마스크 벗고 뭐야 왜 이렇게 묻어남이 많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스크가 닿던 부분은 이렇게 다 일어나서 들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생각보다 여름이라서 더 그럴 수는 있는데 모공 부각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저 정도 평소 저랑 비슷한 정도의 건성이셨다면 요거는 날이 조금 더 쌀쌀해졌을 때 쓰면 더 잘 맞는 그런 쿠션일 것 같습니다. 쿠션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쿠션을 추가로 올렸을 때 자기네들끼리 좀 잘 섞이는 그런 제형이에요. 너무 매트한 쿠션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끼리 섞이지 않아서 그게 뭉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정말 들떴던 부분까지 싹 커버가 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쪽은 제가 평소에 이제 하는 대로 지워서 해볼게요. 이 제품 사용해 줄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이벤트 한번 한 적 있잖아요. 그 비앙코에서 아예 이렇게 워터 패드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걸로 뭐 기초할 때 사용해줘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수정 화장할 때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내장된 집게로 살짝 반달 모양의 이게 유칼립투스 패드라서 약간 자연의 향 같은 게 나네요. 이 부분을 싹 지워보겠습니다. 에센스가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지금 팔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어. 깔끔하게 지워졌어요. 아, 이쪽 반대쪽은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원단인 것 같아요. 토너 패드가 뭐 끈적임이나 이런 건 없고 굉장히 수분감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한번 여기서 눌러주시고 살짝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체크해주시면 고르게 묻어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쿠션을 바를 때.
아까 처음에 발랐을 때랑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양 조절을 확실히 해서 발라주니까 되게 얇게 밀착되는 느낌이 들고요. 이 제품은 기초를 너무 촉촉하게 한 다음에 바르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토너 패드 정도만 하고 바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피부에 밀착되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보시면 되게 예쁘게 발렸죠. 여기 잡티 있는 곳에 조금 더 올려볼게요. 잡티 커버는 충분히 되는 편이에요. 확실히 커버력은 좋습니다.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속당김은 정말 1도 없었고요. 물론 여름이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속당김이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유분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점심 전에 한번 해주거나 혹은 점심 후에 한번 해주고 퇴근 전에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는 수정 화장을 해줘야 되는 그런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보다 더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도 이런 쿠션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쿠션을 촉촉해서 쓴다라고 했을 때에는 글쎄요, 굳이 이걸 써야 될까? 근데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촉촉한 편인데도 커버력이 좀 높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속건조가 오지 않는다. 그런 쿠션을 찾으셨던 분들은 이 쿠션이 마음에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V&A의 매트 쿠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